너무 좋아. 좋아요, 좋아요. 역시 이거지. 일단 이렇게 잡고 <laughs> 운빨 믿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뜯어야 돼. 어디서 본 건 있어. 안 뜯겨. 차이를 주지 않겠다는 뜻인가? 응? 잠깐만. 포카 안 봤어요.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떨어졌어. 갑자기. 응? 이거 어떡해. 응? 여기 들어있네? 너무 예쁘다. 이게 엽서가 더 저랬구나. 너무 좋았어. 예쁘다, 이거. 뭐지? 응? 아, 밴드구나. 대박, 아이브 밴드도 있어. 아, 맞아. 구경을 해보시죠. 응? 이거 어떡해. 응? 여기 들어있네? 너무 예쁘다. 이게 엽서가 더 저랬구나. 너무 좋았어. 예쁘다, 이거. 뭐지? 응? 아, 밴드구나. 대박, 아이브 밴드도 있어. 아, 맞아. 구경을 해보시죠. 너무 귀여워. 또 이게 82장이나 있어가지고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구성품 빼고. 이런 식으로 다 있구나. 대박, 너무 예뻐. 포토북 있고. CD? 영롱하다. 안 꽂았어. 너무 데 들어있구나. 다시 넣어줘. 아니, 앨범, 아니, CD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잠깐만, 왜 이렇게 안 돼? 비록 특이한 디테일은 없지만 괜찮아요. 아, 얘는 이건가 보다. 단체야. 대박. 아, 포카가 튀어나와가지고. 포카가 튀어나와가지고. 잠깐만요. 포카. 어떡하네? 아니, 원래 일단은 잠깐만요. 아, 제발. 찐포. 과연 최애 따라! 최애 떠주세요. 자, 볼게요. 하나, 둘, 셋. 누구예요? 누구예요? 잠깐만, 다시 가요. 볼게요. 하나, 둘, 셋. <gasps> 아니야, 아니야, 떴어. 대박.